반갑습니다. 3월 첫째 주 구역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68장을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성경 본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7절 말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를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의 기간 동안에는 구역 예배를 특별 새벽기도에 맞춰서 거듭남이란 주제에 맞춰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특별 새벽기도 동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잘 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영원히 거듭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십자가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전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니까 니고데모가 전혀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는 이스라엘 선생이라고 하면서 그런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거듭날 수가 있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사건을 아주 알기 쉬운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있었던 불뱀 사건을 비유로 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길에 광야에서 많은 사건을 겪게 됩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원망하고 불평을 일삼다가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서 불뱀을 만나게 됩니다. 이 불뱀은 아주 무서운 맹독을 가졌죠. 그래서 한 번 물리면은 그대로 즉사하는 뱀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불뱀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죽게 되는 큰 환난을 겪게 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부탁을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 심판을 좀 면하게 해달라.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놋으로 불뱀의 모양을 그대로 만들어 가지고 높은 장대에 매어 달아라. 그것을 보는 자마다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대로 순종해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았습니다. 그리고 선포하지 않습니까? 이 놋뱀을 보는 자들은 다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한 사람들은 다 생명을 얻게 됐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광야에서 있었던 불뱀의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불뱀의 사건을 인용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그 놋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세가 만든 놋뱀을 바라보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첫 번째로는 너희가 있는 그 자리에서 그대로 나오라는 거예요. 바라만 보면 치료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아무 조건이 없다는 거예요. 너희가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게 아니에요. 그저 눈으로 보면 된다, 그 말이에요. 무엇을 해야 되고 무언가를 바쳐야 되고 무언가를 행동을 해야 되고 갚아야 되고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있는 그 자리에서 있는 그 상태에서 높이 들려있는 놋뱀을 바라만 보라는 거예요. 바라보는 게 뭐가 어렵습니까? 바라보기만 하면, 그대로 믿기만 하면 너희의 병이 치료가 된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16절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장대에 달린 놋뱀은 바로 십자가의 예표가 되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십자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나무에 달리셨다. 속량했다는 말은 값주고 샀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값을 치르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수 있는 일은 뭡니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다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필요도 없고 또 우리는 할 수도 없는 부도 상태라는 거예요. 마치 부도난 기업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부도가 나보세요. 이 기업이 부도가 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누군가가 그 부도난 기업을 값을 주고 사주어야지만이 살아날 수가 있다는 거죠. 누군가가 그 부채를 청산해 줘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대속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바로 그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우리의 몸값, 우리의 죄값을 지불해 주어야지만이 사망에서 건짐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있는 그대로 모든 것을 통째로 다 사들인 것입니다. 그게 바로 대속이에요. 대속이라는 것이 샀다는 거예요. 지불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대속적인 죽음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이 된 것입니다. 어떤 한 부분, 한 영역만 좋아지고 달라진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모든 전체, 통째 모든 것이 다 회복이 됐다는 거예요. 왜냐? 그분이 다 사들였기 때문에. 십자가의 대속 사건은 우리 인생 전체를 다 사들인 것이고 온 세상 전체를 하나님께서 다 사들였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온 천하가 몽땅 하나님의 나라로 명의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마치 모세가 세운 놋뱀을 본 사람들마다 다 치료를 받은 것처럼 십자가를 보기만 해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 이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얼마나 위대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그거예요. 너희의 있는 그 자리에서 십자가를 바라만 봐라. 우리가 할 일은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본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는다는 거예요. 지난 구역예배 시간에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때 믿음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대로 용납하는 거예요. 내 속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놀라운 사건이 나타난다는 거. 그거 아니겠어요? 일단 받아들이면은 이해가 되고 알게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알고 믿는 게 아니에요. 먼저 일단 받아들이고 나면은 그 다음에 그 십자가의 능력, 그 십자가의 가치, 그 엄청난 세계를 알게 되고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십자가를 바라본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죄를 그대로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바라본다는 것은 구원의 시급성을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생각해 보세요. 불뱀한테 물렸는데 무슨 계산을 하고 무엇을 따지겠어요? 지금 죽어가고 있는 마당인데, 죽게 생겼는데 무슨 자존심이 있겠고 무슨 계산이 있겠어요? 자존심이고 체면이고 따지지 말고 그대로 순종하라는 거예요. 바라만 보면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죽을 병에 걸려보세요. 여러분 무엇을 따지겠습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도 바로 그런 마음, 그런 자세를 가지고 바라봐야 된다. 이 세상은 시급한 구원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도 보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십자가를 바라보기만 하면은 영원한 생명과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고 놋뱀을 바라보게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구원의 보편성을 말해줍니다. 15절에 보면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고, 16절에 보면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계속해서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계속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다 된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놋으로 뱀을 만들어 가지고 높이 매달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왜 놋뱀을 만들라고 하셨느냐? 그냥 불뱀을 달면 흉측하잖아요. 말라 비틀어지잖아요. 또 시간이 지나면 다 말라가지고 볼 수 없어요. 그런데 놋으로 된 뱀을 높이 달면 그 뱀은 오래 가잖아요. 그걸 누구든지 다 볼 수 있잖아요. 딱 보면 벌써 아는 거예요. 아, 저건 불뱀이구나. 지속성이 있다고 말이에요. 놋으로 된 뱀은 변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그 자리를 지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딱 보면은 아, 저것은 뱀 형상이구나 알 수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것을 높이 매달았다 그랬어요. 누구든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 높이 바라보면 뭐예요? 누구든지 다 볼 수가 있고 누구든지 보기만 하면은 다 치유가 되고, 십자가를 바라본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십자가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만 하면은 놀라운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랬어요. 인자도 모세가 놋뱀을 든 것 같이 들려야 한다. 이 말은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어요. 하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것을 말합니다. 모세가 높이 들었던 놋뱀을 바라보기만 하면 되듯이 예수님의 십자가도 그냥 바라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는다는 것입니다. 보기만 해도 기적이 나타났듯이 믿기만 해도 큰 기적과 능력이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한 가지는 뭐예요? 그 십자가는 모세의 놋뱀처럼 엄청난 능력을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능력이에요? 3장 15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를 믿는 자마다 어떻다고요? 영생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과거 모세가 들었던 놋뱀의 능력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불뱀에게 물렸던 사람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역, 그 시대 한때만 해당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다른 지역, 다른 시대는 아무 상관없어요. 거기 해당이 안 돼요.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당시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만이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떻습니까? 그 놋뱀과는 비교가 안 된다는 거예요. 엄청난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를 믿는 자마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영어 성경은 everyone이라고 했어요. 누구든지 아무 조건도 자격도 따지지 않고 어느 시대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어느 지역이든지 믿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은 엄청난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그 기적이 어떤 기적이에요? 병만 낫는 기적이 아니에요. 15절 후반에 보면 뭐라 했어요? 어떤 기적이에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영생을 얻는 기적이란 거예요. 과거의 놋뱀 사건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아요. 영생을 얻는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떤 기적이에요? 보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는 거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모세의 놋뱀은 불뱀에 물린 그 당시 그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지만은 십자가는 뭐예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치료, 그것이 나타나요. 그래서 이 십자가의 사건은 뭘 말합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거듭난 사건이라는 거예요. 거듭난다는 것은 바로 이런 사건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앞부분에서도 말씀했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거듭난 것이 뭐냐? 이 니고데모가 자꾸 모르니까, 못 알아들으니까는 알기 쉽게 설명해 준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이 바로 거듭난 것이다. 바로 과거 모세의 놋뱀 사건처럼 그 놋뱀을 바라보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 한마디로 거듭난다 그 말이에요.
십자가를 바라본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 그 영원한 생명을 얻었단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 땅에서 잠시 살다가 죽는 그런 세계에서 영원한 세계로 옮겨졌다는 거 아니겠어요? 다시 말해서 거듭났다는 거죠. 이 땅에서의 삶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난 인격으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이런 모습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야고보서 1장 18절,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셨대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낳아요? 진리의 말씀으로. 마치 사람이 사람 아기를 낳듯이 우리 어머니가 마치 뱃속에서 우리 아기를 품고 있다가 출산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낳으셨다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는 거예요. 또한 고린도 후서 5장 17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 보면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뭘 말합니까? 거듭난 존재라는 거 아니었어요. 새로운 생명, 새로운 피조물 다 똑같은 말합니다. 거듭난 존재라는 거예요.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언제 거듭나게 됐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될 때에 그렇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를 따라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거듭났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는 거듭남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참여도 하시고 또 기도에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제는 1, 과제 1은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그를 믿는 자마다에서 믿는 자 대신에 받아들인 자를 넣어서 묵상하시고 다음 빈칸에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를 받아들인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빈칸 채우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과제 2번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을 보시고 어떻게 하면은 <clears throat> 거듭난 자가 될 수 있는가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쭉 한번 읽어보세요. 답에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거듭난 자들이죠. 13절에 그 이름을 무슨 자들 그렇게 나오죠. 거의 빈칸을 채우셔서 구역장님들에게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거듭난 생명이 얼마나 복된가를 깊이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거듭나기 위해서 십자가를 깨닫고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십자가를 보기만 해도 거듭난 놀라운 생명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이 험한 세상에서 거듭난 생명으로 거듭난 존재로 살며 살아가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 심령마다 붙잡아 주시고 가정마다 붙잡아 주시고 거듭난 생명으로 거듭난 존재로 이 땅을 살 때에 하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날마다 감사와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십자가를 즐거워하며 십자가를 믿음으로 나갈 때에 하늘문이 열리고 온갖 은혜와 축복이 많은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